안녕하십니까. 가락마을 육십칠 단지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전국 청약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시세차익 오억 정도 거둘 수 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가락마을 육십칠 단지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여기서 삼월 이십일이 특별공급입니다. 일 순위가 삼월, 삼월 이십이일이고 이 순위가 삼월 이십삼일, 이 순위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당첨자 발표가 삼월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계약일은 사월 십일일에서 십삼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기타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요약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십구 에이 일억 육천, 오십구 비 일억 칠천, 오십구 씨 일억 칠천, 이것은 이렇게 개괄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전세가가 이억 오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계약금만 있으면 된다. 잔금은 전세로 둬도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이억 이천, 팔십사 비 이억 이천, 팔십사 씨 이억 이천, 전세가가 삼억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계약금만 있으면 전세로 놓아서 이렇게 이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십구 타입은 삼억 오천 정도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오억 정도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시세가 오억 일천이 되겠습니다. 일억 육천은 분양가가 되겠죠. 그 다음 그래서 삼억 오천, 칠억 오천인데 시세가 칠억 오천인데 이억 이천 분양가로 되기 때문에 오억 정도 이렇게. 잔금은 전세금으로 둬도 되겠습니다. 가락마을 육 단지 백사십삼 세대 특별히 구십육, 일반이 오십이가 되겠습니다. 가락마을 칠 단지 오십육 세대인데 특별히 삼십육, 일반이 이십, 합계가 백구십구 세대가 되겠습니다. 남양, 남동, 남서로 되어서 포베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다. 순환 시내버스가 다닙니다. 비알티, 정거장은 많이 있지만 비알티가 있어서 좋습니다. 오송역 에스알티로 서울 접근성이 좋다. 여기는 학세권이고 숲세권이다. 재당첨 제한 십 년입니다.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그래서 세종 육십 퍼센트, 전국이 사십 퍼센트가 되겠어요. 세종이 더 많네요. 가점제 백 퍼센트, 가점제 점수로 백 퍼센트, 어, 하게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이렇게 되고 계약금 이천 정도, 어, 이렇게 해서 팔십사 같으면 시세차익 오억을 거둘 수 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음, 보겠습니다. 여기에 어, 여기 보면 이게 바로 여기가 육 단지가 되겠습니다. 육 단지. 그래서 삼월 이십일일, 그다음 이십일 일반, 음, 일 순위, 그다음 삼월 이십삼일 일반, 음, 이 순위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공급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공급 금액이 쭉 나와 있는데 계약금, 잔금, 계약일부터 일 개월 이내입니다. 여기는 계약 시에 이렇게 돈을 내야 한다는 얘기죠. 여기 계약 시에 십 퍼센트, 어, 천육백만 원 정도 이렇게 내야 합니다. 그리고 잔금은, 음, 여기 구십 퍼센트인데 일 개월 이내에 이렇게 내야 한다는 얘기죠. 어, 이렇게 잔금은 전세로 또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쭉 그 정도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약금 일억 육천 정도, 어, 그리고 여기에 잔금 일억 오천 정도 이렇게 쭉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일억 오천 이렇게 한번 참고로 이렇게 한번, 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 단지 볼까요? 칠 단지. 칠 단지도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 칠 단지도 계약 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천이백만 원 정도, 그 다음 나머지 잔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 계약일부터 일 개월 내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잔금도 그 이렇게 전세금으로, 어, 놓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번에, 예, 이렇게 큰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으니까 여러분 적극적으로 이렇게, 예, 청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바랍니다. 가락 칠 단지 이렇게 매매가 칠억 오천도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음, 꼭 이렇게 청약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기 바라고, 육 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육 단지도 보니까 여기에 이게, 예, 사억 육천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 정도 됩니다. 이게, 예, 여기 가락 육천도 이렇게 월세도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으니까 꼭 여러분 이번에 꼭, 어, 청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육 단지 중 이렇게 백사십삼 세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백사십삼, 어, 그래서 여기 특별 공급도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꼭 여러분이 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 바랍니다. 다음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 가락 칠 단지가 나와 있죠. 칠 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십육 세대, 그래서 특별 공급이 있고, 다음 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억 이천 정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꼭 이번에 좋은 기회니까, 좋은 기회니까 꼭 청약해서 좋은 행운과 영광 얻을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나는 안 된다고 그렇게 생각 마시고 적극적으로 청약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